시체 어딨어, 시체. 오랜만에 하니까 제단 위치를 다 까먹었네. 도망쳐! 귀신이 온다.
Years coming.
향료 주우러 왔어요. 향 피우고 바로 말도 꽂아주면은 발전기 하나 세팅은 완료됐고. 아씨, 아이 뭔 버그야. 왜 내 카메라 쿨 돌고 있어. 오! 문 닫아! 아! 뛰어내려! 오케이. <clears throat> 길 막아버리기. 캐릭터 너프 먹었나 보네. 이거 원래 카메라 상호작용하면은 쿨 안 돌았는데.
스킬 체크도 내 손가락이 병신됐나?
그것도 틀린 말은 아닐 수도 있어.
아니 퍼펙트 하나도 못 맞추는데? 뭐지? 남명훈이 개키움, 남명훈이 개키움, 남명훈이 개피움, 남명호와 개키움. 아이씨, 자꾸 하나씩 빗나가네. 아이씨. 하나씩 빗나가. 정신 나갈 것 같아. 정신 나갈 것 같아.
점심 나가서 먹을 것 같아.
아니 이게 세 개 다 맞추면은 진척도 빨리 올라가는 버그를 꼈는데 효과 하나도 못 보고 있음. 패치되고 바뀌었나? 오케이, 그거 김치!
ทำไมมันวังเวงอย่างนี้
영혼 가져가. 문 닫아.
어? 영혼 어디 갔어? 여기 살려놨는데. 발전기 켜 얘들아. 채팅 되는 거 개사기네.
뭐가 된다고?
채팅 되는 거.
<clears throat>
채팅 되니까 서로 의사소통하면서. 발전기 돌려 얘들아. 성불 물리속성. <laughs> Let's go 이러고 있네. <laughs>
Let's go!
Here we go. 저 녀석 한 대, 두 대, 어우, 두 대, 세 대. <laughs> 귀신 존나 패고 있네.
이 녀석 갓! 한 대 맞아! 한 대 더 맞아! <laughs> 얘들아, 딜템 찾아올게. 기다려봐. 아! 성불해버렸다. <laughs>